行くぜ、激しく燃えるバトル。行くぜ、ピンチはチャンスだぜ。
인기순위 1등 개굴닌자. 너프 먹기 전 변환자재의 특성을 활용하여 7세대 배틀을 씹어먹고 다닌 포켓몬. 하지만 지금은 너프 먹은 특성, 약한 내구, 애매한 화력, 쌍두형이라 낭비된 종족값까지 과연 쓸 수는 있을까? 상대 선봉 자시안, 자몽 딩누면 세방은 역시 자시왕인가? 이럴거면 스로 깔았는데 지진으로 반피 깎고 퇴장하는 딩누. 그 다음 개굴닌자가 나가서 치근거리기 기띠로 버티고 카운터로 자시안 컷. 다음으로 나오는 달투공. 진공파가 뻔하니 선공기인 물수. 아무리 자석이 아니어도 데미지 이게 맞아? 아니 두 대 친다고? 이게 맞아? 그저 변환자재 너프 받기 전 시대에 태어났을 뿐인 범부요.